지덥 지난 이야기. 사전 답사 중 발견한 중국인. 그러나 집이 털려있는 것 같아 그냥 보내기로 결정한다. 하지만 혹시나 본거지가 따로 있을 거라는 생각에 조심히 미행하게 되는데.
진짜 어떡할래?
좀 발전하면 털자. 지금 뭐 해코지밖에 더 되겠어 우리가.
막 기절시켰는데 몬스터볼 이런 거 없겠지?
기절시켰는데 와이번? This is Sparta. 이것만 성공하면 돼. 가자. 자, 토끼기 한번 성공시켜보자. 날아오르라.
기절만 시키고 없으면 그냥 그냥 보내줘?
저기 있잖아. 저기 나무로 돼 있는데 네모난 데 있잖아.
음,
거기에 방이 하나 더 있더라고.
음.
그건 안 부서졌어. 문이 있더라고 저거는.
제가 만약에 글로 들어가면 우리가 문 앞에서 대기하자.
좀 우회 타격. 너가 보고 있어. 우회할게. 일단 진입했어. 내 위치 보이지?
이거 어디 갔냐?
아, 일단 여기 진입했어. 너 어디 갔냐 진짜? 안 보이는데? 없어졌어. 거기나 가자. 네가 말한 데. 동굴이 내가 저번에 갔던 그 동굴인가?
음.
오케이. 거기 한 번 더 제대로 보자. 이, 이 거리지?
나도 제대로 못 갔어가지고 그때 죽어가지고.
음.
아, 아쉽네. 여기 뭐가 없던 거였네.
털렸나봐. 가자. 너 중국 키보드 봤냐? 사진?
아니?
우리 자판 이게 끝이잖아. 근데 걔네는 진짜 어 뭐야. 맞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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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도관. 저번에 내가 봤는데 맞아, 여기 안에 들어가려다 내가 탈 게 없어서 못 들어갔거든? 타봐.
어, 나도 같이 들어가줘. 존나 들어가지.
오케이.
박스가 존나 많아.
어. 걔네 본 거지 아니야?
보이르
홍시태.
캐릭터 이름.
홍싱쉐. 이름이 홍싱쉐인데?
얘는 바이브인데 이름이?
어. 뭐야, 홍싱쉐 얘 여기 있어 시체. 바이루도 있어?
음.
어디? 아, 있구나. 얘 홍싱쉐네.
아, 부족?
얘
아, 어, 아무것도 없네.
왜 이렇게 그지?
갱비에도 뭐 없냐?
그, 어, 없어. 그지냐 이렇게.
어떻게 이렇게 한 개도 없냐?
집으로 짓고 사는 거 보면 말 다 했지 뭐. 가자.
공육공쯤이야.
그 비버댐 있는 데잖아.
음, 여긴가 보다. 아, 저번에 네가 그렇게 어그로 끌어가지고.
어? 얘 일로 와봐. 가봐. 보관함 있잖아.
침낭도 있어. 열려있네.
핑코드, 핑코드.
오오오.
오.
뭐지?
얘 이거 털어볼까, 이거?
부숴봐.
일단 사전 탐사 먼저 한 다음 털래? 어떡할래? 나중에 주고.
어, 여기 곡괭이 있어. 야, 나 장인 곡괭이 들어야지. 야, 이거 들어. 철제 곡괭이.
오, 있어. 좋아, 개꿀.
내가 혹시나 해서 항상 넣어놓고 다니지. 장인이야, 나, 곡괭이.
그리핀 좀 옮기자.
야, 장인 곡괭이 존나 세. 어, 녹는 거 보여? 장인 곡괭이? 야, 내가 곡괭이 근데 장인급 말고 하나 더 먹었거든? 더 높은 거?
음.
대가였나? 그게 존나 좋아. 그, 지, 그 창고에 있어. 자, 과연 한번 부숴보도록 할게요. 뭐가 있을지.
두근두근.
도키도키, 도키도키 스루요. 과연 뭐가 있을, 뭔가 있을 것 같긴 해, 근데. 오, 인벤토리 나왔어, 일단.
오! 어.
우와, 몬스터볼! 아, 뭐야, 근데 삼 일, 삼 일밖에 안 남았어.
몬스터볼 먹었고요.
진주랑 시멘트볼 다 가져간다, 이거. 어, 폴리머, 폴리머.
전 딱 보니까 산타 파밍 재료 좀 넣었고.
어, 키틴도 넣어. 나 키틴 필요해. 좋아. 다음 거 과연 뭐가 나올지. 부셔, 부셔.
에이, 설마 뭐 있겠어?
아, 근데 뭐 없겠지, 솔직히. 뭐 있겠냐. 이렇게 허름하게 지어놨는데.
네, 누가 게다가 이렇게 놨는데.
인벤토리도 없을 것 같아, 내 생각에. 있어, 있어.
아,
아,
<laughs> 아, 진짜 옮기고 싶다.
아, 잠깐만, 여기 어디지? 아르젠 데리고 와? 아, 야, 이거를 제일 왼쪽 보관함에 넣으면 돼, 민서야. 나중에 필요할 때 찾아가면 돼, 그리고. 오케이? 아, 그거 부수지 마. 그거 열려있어.
아,
그래서, 민서 여기 있는 걸 일단 여기 보관함에 옮기자. 철이랑 이런 거. 나중에 가져가면 되잖아. 자, 인벤토리 상태로 놔두면 소멸되기 때문에 열려있는 제일 왼쪽 보관함에 다 옮기고 있습니다. 게이도크. 역시 사람 머리를 써야 돼. 자, 이제 부숩시다. 과연!
과연?
어.
와,
아, 아. 자, 그럼 이것들도 <laughs> 제일 왼쪽 보관함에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, 개꿀이요. 신아 부순다. 아유, 도끼 쓰기도 아까워, 저건. 음, 다 부쉈어.
아시아나 가죽 있냐?
어, 칠십구 개. 만들고 가자.
침낭 만들어야겠다.
내가 만들었어. 그리핀에 넣을게.
와, 가자. 가자. 여기 조심. 너 전에 여기 낙사했다.
일단 나갈 때 가다가 이거 죽을 수 있어.
안에 뭐 와이번 꼬리 보여 일단.
야, 지서봐, 일로 와볼래? 뒤로 빼봐, 뒤로 빼봐. 이쪽에도 공간인데 여기 뭐가 있니? 나, 나도 못 봤어, 여기는.
여기에 보관함이 있는데 보관함은 다 핑코드 걸려있는 상태고요.
일단 이거 보관함 부셔볼래?
아니야 아니야. 털 거면 한 번에 털어야지.
아니야?
눈치 까면 안 돼.
그런가?
음.
너무, 너무 부시고 싶은데? 참아?
음. 아, 아, 확인. 포탑 확인. 어디인지 확인했어. 포탑이 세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에는 와이번 하나랑 테크렉스 하나, 그리고 아르젠 하나, 트리키 하나, 브론토 하나, 프테라 하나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공업용 화로 있고 일단. 그리고 저 안에 또 안에 내부 공간이 또 하나 더 있어요. 저기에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. 아, 프테라도 있고 안킬로도 있어요. 지금 보여요? 아, 포탑이 안에 또 더 있네. 저기 여섯, 일곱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포탑을 일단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철수. 밥세 민서씨. 좋아, 일단 털꽃 발견해놨고 미리 나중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. 민서, 요, 어, 키틴이랑 빼놓게. 일단 나 민서 여기까지 한다 오늘. 수고 좀 해주세요. 현재 시간 새벽 네 시 삼십 분이고 우리 이 번이들 각인을 시켜주기 위해서 자다가 일어났습니다. <laughs> 지금 각인 삼십 분 남은 상태고요. 현재 성장 중 이십 퍼센트. 제가 자는 동안 우리 민서가 스테고 kibble 재료인 사르코 두 마리를 taming 해놓은 상태입니다. 자, 그럼 저는 두 번째 각인을 위해서 후딱 두 번째 우유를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눈부셔. 어, 암컷 이십오 개꿀. 바로 가자. 아, 들어와봐. 빨리 닫아야 돼. 빨리 문 닫아야 돼. 빠르게 닫아야 된다. 이번에 제발 성공. 제발. 나이스. 가뒀어. 빠르게 기절 가자. 빠르게. 시간이 없다. 이 새끼들 밥 줘야 돼 임마. 빨리, 시간이 없어. 내가 지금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이 고생을 하는데. 그렇지. 좋아. 좋아 좋아. 빠르게 가자. 빠르게. 빠르게 가자. 구리피나. 시간이 없다.
지금 각인 몇 분 남았을지. 어, 십이 분? 아직 넉넉해. 제가 한 열두 시쯤 잠들었는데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으니까 한 네 시간 정도 자고 지금 얘네 각인을 위해서 이렇게 일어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우유까지 구해놨고 이제 오 분 오십 초가 남았네요. 잠이 확 깬 것 같습니다. 지금 다시 자야 되는데 좀만 더. 지금 이번이들도 덩치가 그냥 확연히 눈에 띄게 커졌어요. 저희가 제가 엎드려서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렇게 커졌습니다. 이 정도면 프테라보다 큰 것 같습니다. 아직 산책시키기는 안 나온 것 같은데 과연 이번에 뭐가 나올지. 자, 두 번째 각인 팔 초 남았습니다. 자, 사 초, 삼 초. 자, 과연 두 번째 각인 어떤 걸 요구할지. 어, 젖 바로 먹여주고. 자, 이제 독파리. 아, 두 번째 각인 이제 독파리. 과연 어떤 걸 요청할지 나한테. 어, 포 이 키 누르면 됩니다. 그냥. 좋아요. 각인 구 퍼센트 됐어요. 자, 이제 자몽이랑 썬더 차례입니다. 과연 어떤 걸 요구할지. 어, 산책하기. 자, 산책하기는 이렇게 따라와를 시킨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게 하면 됩니다. 따라옵니다. 이렇게 산책을 시켜주면 돼요. 이렇게 따르기를 시켜서. 자, 산책시키면서 우리 썬더도 뭘 요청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썬더도 산책이야? 그럼 썬더도 따라와. 두 마리 다 산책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그 사이에 우리 리자드는 각인이 됐어요. 산책하기 성공. 자, 썬더야 산책 가자. 일로와. 그렇지, 따라와. 산책 가자. 그렇지. 가인 구 퍼센트 떴습니다. 산책 성공. 자, 이제 우리 자드만 해주면 되는데 삼 분 십삼 초. 자, 기다리는 동안 애들 밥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먹이통이 이제 사천이백까지 올라가네요. 사천이백까지 올라간다는 얘기는 천이백에 약 세 시간 정도니까 이제 독파리는 고기통이 커져서 열 시간은 밥을 안 줘도 얘가 죽지 않고 버틸 수 있습니다. 썬더도 한번 고기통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먹어봐. 사천? 똑같네요. 썬더랑 독파리랑. 그리고 우리 자몽이도 이천칠백인데 삼천칠백? 음, 쟤보다는 좀 적긴 하네요. 신북이도 삼천. 신북이가 레벨은 제일 높은데 공이통이 제일 작아요. 그만큼 이제 다른 스탯이 잘 붙었다는 얘기기도 한데 체력이 일단 많이 넘어요. 자, 두 번째 각인 과연 자드는 어떤 걸 요구할지. 어, 와이번 젖. 좋아, 가인 구 퍼센트. 자, 일단 두 번째 각인이 끝난 상태고요. 이제 그럼 저는 좀만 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 이번이들은 어느덧 이렇게 덩치가 커진 상태입니다. 아, 많이 커졌어요 진짜. 아직 성장기인데도 이거 뭐 꼬리 길이까지 다 하면 뭐 그리핀이랑 비슷할 정도입니다. 세 번째 가인까지 세 시간 사십칠 분이 남았는데 이제 그동안 저는 더 센터로 넘어가서 다른 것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렸다 지렸어.
자, 더 센터로 넘어왔습니다. 나와라! 아르젠! 그렇지. 벤틀리. 자, 일단은 백오십 스테고가 kibble 없이 그냥 열매로만 taming하면 여섯 시간 이십 분이 걸립니다. 자, 일단은 철부터 캐자. 그래도 철만이가 이속이 빨라서 혼자서 잘 캡니다. 아따, 많이 캤다. 그래도 두 배도 아닌데. 자, 일단 다 하루 펴놓고. 아, 잠깐만, 지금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 어제 철 잔뜩 있던 곳에 가서 철을 좀 훔쳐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였던 것 같은데. 아, 여기 있다. 좋아. 일단 철. 어제 철 다 몰아놨었죠, 한쪽에. 그거 다 빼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뭐야? 지금 누가 있는 것 같은데? 지금 스파이크 파우더가 되어져 있고, 저장고에 스파이크 파우더로 되어져 있고, 뭐가 나 안에 철은 그대로 있어요. 근데 자, 일단은 가져갈 수 있는 만큼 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무거워서 다 챙기지는 못했어요. 일단 화로에 다 넣어주고. 자, 그리고 저희 집 근처에는 스테고 taming장이 없어서 스테고 taming 및 진주캐기 전용 해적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 해적선 저거 처음 보는 건데? 어, 안에 자는 소리 나는데?
You cut my heart in a million pieces. Damn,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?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? You cut my heart in a million pieces. Damn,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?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? You got me like.